에이 참네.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모르겠어. 어제는 좀 쉬웠거든요? 잠깐만 또 있어. 나 사랑, 나 울리면 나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알지? 아! 어? 뭐지? 아, 됐다. 큐? 아, 다시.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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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이 이제 안 된다. 어깨 내리고 헛둘 헛둘. 그리고 뭐 했냐면, 뭐했지? 뭐 한 50분 정도 했는데 이거 이따가 집에 가서 다시 붙여보려고. 잘 안 붙어요. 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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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어디냐면요, 편의점 옆 쪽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 오실 거면. 어우, 더운데요? 위치 말해도 오리님한테 혼날까 가지도 못함. 아, 오시면 혼낼 거예요. 와, 소리 들려요? 아, 얘 지금 살아있는 거거든요. 둘리 엄마야? 아니다. 둘리 엄마, 둘리 엄마 같기도 하네. 둘리 엄마 종류인가? 드릴게요. 여기 말씀하는데 저기 어디 게요? 둘리 엄마 맞아? 엄청 크다. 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우와, 우와, 이거 움직여요. 아, 이 친구 움직여요. 아, 얘 움직여요. 봤어요? 어, 움직였어요. 아, 옆에 가면 움직이나. 왜 움직여? 또 뭐 움직이는데? 예고는 하고 움직여라. 깜짝 놀랐다, 야. 아이고, 얘도 이제 활짝활짝 날개를 펼치죠? 와, 대박이다. 얘, 아까 걔는 안 움직이고. 움직여, 얘도 움직여. 얘는 초식이 아닌 것 같아. 이빨이 좀 많아. 얘는 감전된대요. 조심하세요. 얘는 또 익룡이래요. 아, 얘도 움직여. 얘는 뭐 좀 정신을 못 차렸어. 지금 덥거든. 힘들어.
여기 이제 저기 많아요. 얘도 움직여. 아, 다 움직이네. 그래, 그래, 그래. 많이 덥지? 그래, 그래. 얘 이쁘게 생겼다. 얘는 뭐 이렇게, 얘는 코뿔소죠? 코뿔소 공룡. 아, 여기 있네. 트리케라토프스. 여기는 이제 김포에 있는 아이고, 내 친구 있네. 수산공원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한번 와보세요. 제 여기, 야, 참, 좀 무섭다. 좀 무섭다. 실제 악어가 이렇겠지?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아! 뭐를? 움직여. 얘는 좀 무섭게 생기긴 했다. 밤에 오지 마세요. 무서워요. 좀 소리, 얘 움직이는 거 아니겠지? 아, 죄송해요. 제가 진짜 소리에 좀 예민해서. 얘 누구게? 아, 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얼마나 크냐면, 손톱이 내 주먹보다 커요. 이건 뭐지? 주라기 코인은 뭐지? 움직이는 건가? 아니요, 저희 딸내미는 그 공룡이랑 관심이 좀 먼, 얘는 또 왜 이렇게 쇼다리야? 얘 왜 이렇게 과분수? 얘 머리 커요. 얘 머리 큰 거 알고 계세요? 아, 소리 질러서 죄송해요. 얘 누구게요? 밤에는 오지 마세요. 와, 저기. 그리고, 근데 여기서 안 놀래도 돼. 여기서 더 어마무시한 걸 보여드릴게요. 그지? 자. 와, 사람 많다. 자, 이제 공룡 세계에서 들어가면 또 다른 게 펼쳐져 있습니다. 웃어? 빵을 하나 집습니다. 빙그레 우유요? 와, 애들 진짜 좋아할 것 같긴 하다. 남자인 아들, 왕자님들 데리고 오면. 헐크 들어간 거.
이렇게. 어? 화면이랑 좀 다르네. 빵이 종류가 별로 없. 나 눈에 띄네 좋아해요. 눈에 띄네 먹고 싶다. <laughs> 눈에 띄는 스콘을 들고. 그러니까 그 블로그에서 좀 많았거든. 여기 다들 오시면 인생컷 찍읍시다. 여기요? 찍어요? 있습니다. 요렇게. 와, 범고래 아니에요 이거? 살 빠진다고? <laughs> 더운데 살살 가래. 아, 맞다. 이게 메인으로 알고 있어. 근데 지금 잠시만요. 아유, 여보, 여러분 오시면 이거 드세요. 이거 1인이 아니라 이거 엄청 크게 나온대요. 근데 여기 영업을 안 하나 봐요, 오빠. 아무튼 여기 지금 밖에 이제 나와 있는 공룡들이 지금 활붙이고 있거든요. 얘가 좀 많이 흔들어. 그리고 이제 여기 좀 요렇게로 방송을 네? 감을 다 잃어가지고 미쳐버리겠네 지금. 그냥 약간 지인과 친구와 가족과 오면은 나쁘지 않다. 깨끗하잖아요. 약간 좀 퍽퍽하면서 달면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집에 커피 머신이 없어가지고 나 스콘은 그냥 그저 그래 하는데 눈에 띄는 애를 어릴 때부터 엄청 좋아했어요. 여기 한번 꼭 와보세요. 이렇게. 어? 뭐지? 고래가 고래? 고래? <clears throat> 고래 눈이 입 벌리면 다 무서운 줄 알아. 트잔 아니에요. 아응. 뽑자고 오리야. 말을. 아응. 어응. 시다 시다. 뭐가 그렇게 시다. 그냥 다 시다. 어, 얘 왜 날개 안 피지? 쉬는 시간인가?
얘 움직여요. 근데 여기 저기 어떻게 내려가지? 오, 아. 완전 옛날. 냥냥. 약간 좀 옛날 느낌 난다. 탕탕 후루루루루. 이 탕후루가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저희 동네 세 군데가 있었거든요. 이제 싹 다 없어졌어요. 이게 좀 이국적인 그런 느낌. 우리 집 앞에도 있어요. 할매 떡볶이. 와, 주전부리 천국. 우리가 그럼 이따 한잔하는 거냐고? 밤 되면 진짜 예뻐. 여기가 밤에 여기 막 뭐 타고 다녀요. 밤에 사람들. 나 이런 스타일 아닌데. 아, 참 미치겠네 진짜. 잠시만요. 아, 멀리 갔다고? 불올렁언니 안녕. 귀여워. 김포시의 공식 캐릭터래요. 포수와 포미. <laughs> 귀여워. 아, 여기는 끝났네. 와, 다 임대다. 이게 현실인가요? 아니, 집에 뭘 사가지고 가야 되지? 지아 좋아하는 탕후루, 우리 동네에 탕후루집 3개가 다 없어졌거든요? 탕후루 사갈까, 애기? 놀렁이 그러다가 다시 문 열고 나가시면 어쩌려고. 가끔씩은 나쁘지 않아요. 아, 이거? 여기도 예뻐. 여기 보내달라고? 있어고? 기다려봐.
빵댕인가요? 아, <laughs> 오리궁뎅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파스타 먹으러 호박나이트 가야지. 뭐 파스타가 어딨어? 문화기동? 이게 몇 인분이냐고? 근데 여기 오면은 이제 누군가와 같이 오면 이거 하나 시키고 뭐 스테이크를 시키든 아니면 그 뭐라 그러지? 리조트? 리조또? 그걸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양 많아요. 비주얼 괜찮죠? 민지 언니 열심히 만들고 있겠다. 빨리 만들어서 언니 한잔 하자. 아직은 좀 뜨거워가지고. 진정한 주당? 모르겠어요. 나는 딱 그 횟집 가서도 한 점 싸고 깻잎에 한 점 싸고 짠! 고기도 한 점 싸고 짠! 하나하나씩 한 번씩 먹는 것 같아요. 드디어 왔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항상 에피타이저로 나오는 거. 운동은 나도 일단 잘 먹는 게, 아 근데 또 미친 듯이 또 막 폭식을 하진 않아. PT 받으면 군것질 술 생각 안 난다고요? 술은 나는 죽을 때까지는 못 끊을 것 같아. 줄일 수는 있어도. 그럼 술을 어떻게 술을 만들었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나 다시 45kg 만들려 노력 중이야. 비니 몸무게가 어떻게 되는지? 비니 언니 예상으로 한 50, 50, 53? 54? 아, 이게 이렇게 17,000원. 여기 아다. 이거. 치밥 맛있어요, 치밥. 두 분이서 오면 치밥 꼭 먹으시길. 끝! 또 갖다 드릴게요. 여기요. 여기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파스타 집입니다. 맞아. 그래서 혼자서 그냥 아무것도 막 비디오 같은 거 안 틀고 나서 그러니까 그냥 술 이렇게 쫄쫄쫄 먹으면서 차 지나가는 거 이런 거 보면 좋아. <laughs> 가구점이냐고? 아, 여기 나쁘지 않죠? 여기가 저기 요리 만드는 곳. 파스타집 가구점이라는. 네. 아, 약간 요런 풍경. 제가 아까 먹었던 자리거든요. <laughs> 여기. 이제 집으로 가나요? 가야죠. 가자, 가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도 파이팅! 손들어! 아, 깜짝아! 뭐한대? 빵! 빵! 왜 이런데? 뭔 손들어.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 잘 자요. 내일 봐요.